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다들 기분 좋고 행복한 하루를 보내고 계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제가 요약한 자료들과 제 insight들을 영상에 담아보려고 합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투자에 보탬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 시간은요, 제가 캐나다 서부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5월 12일 오전 5시 56분이고요. 한국 시간으로는 5월 12일 오후 4시 56분입니다. 자, 우선 헤드라인 먼저 읽어드리면요. US-China tariff tensions ease. Bitcoin price jumps past 105K. 수개월간 이어진 미중 무역 갈등이 극적인 전환점을 맞이했습니다. 양국은 90일 동안 서로의 상품에 부과한 고율 관세를 일시적으로 완화하기로 합의했고요. 이 소식은 암호화폐 시장 전반에 긍정적인 충격을 안겼습니다. 특히 비트코인은 단숨에 10만 5천 불을 돌파하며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고요. 제네바에서 열린 국제회의에서 미국 재무부 장관인 스캇 베센트는 다음과 같이 말했는데, 양국은 상호 이익을 공유하고 있다는 점에서 공감대를 이뤘습니다. 이처럼 높은 관세는 사실상 경제적 봉쇄와 다름없었고 어느 쪽도 그 상황을 원하지 않습니다. 양국 모두 무역을 원하고 무역의 균형을 원하며 그 목표를 실현하는 데 전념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합의는 글로벌 시장의 기대감을 자극했어요. 양국은 앞으로 90일간 모든 주요 수입품에 대한 기존 고율 관세를 완화하고요. 미국은 중국산 제품에 대한 관세를 145%에서 30%로 대폭 인하하고 중국은 미국산 제품에 대한 관세를 125%에서 10%로 낮추기로 했습니다. 이러한 전격적인 발표 직후 비트코인 가격은 10만 5천 불까지 상승했고 현재는 소폭 조정을 겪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저희 일봉 차트 짧게만 보면요. 현재 가격대는 2불 56센트 혹은 2불 57센트를 순회하고 있습니다. 상대 강도 지수인 RSI는요, 61.77로 과매수 영역에 근접하며 추가 상승 여력이 존재합니다. MACD 라인이 시그널 라인 위에 위치해서 강한 상승 모멘텀을 시사하고 있고요. 또 super trend는 가격이 super trend 라인 위에 있어 매수 신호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또 저항선으로 봤을 때 2불 80센트가 중간 저항선이 될 거고요. 3달러가 이제 심리적 저항선으로 작용을 할 거예요. 지지선은 2불 30센트 그리고 2달러가 됩니다. XRP는 장기 하락 추세선을 돌파한 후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고 또 주요 기술 지표들이 강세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거래소 유입량 감소는 매도 완화 압력을 의미하고요. 이는 가격 상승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자, 다시 슬라이드로 넘어와서 insight 계속해서 전달드리면요.
이번 합의는 단순한 일시적 조치에 그치지 않아요. 양국이 장기적이고 상호 이익이 되는 무역 관계를 재구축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반영하고요. 미국 기업들이 고율 관세로 인해 수개월간 신규 발주를 중단하거나 보류했던 상황이 반전되며 실물 경제에도 활력을 불어넣을 전망이에요. 양국은 향후에도 경제 및 무역 관계에 대한 지속적인 협의 메커니즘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미중 무역 완화 발표는 암호화폐 시장에도 즉각적인 긍정 효과를 미쳤어요. 글로벌 암호화폐 시장의 총 시가총액은 24시간 만에 1.82% 상승하며 약 3.37조 달러, 약 4,600조 원에 돌파했습니다. 비트코인은 지난 일주일 동안 10% 상승하며 상승세를 견인했고요. 이더리움은 41%, 리플은 12% 상승하는 등 메이저 코인 전반에 걸쳐 급등세가 나타났습니다. 이번 미중 합의는 며칠 전에 있었던 미영 무역 발표에 이은 글로벌 무역 정상화 흐름의 일환으로 해석이 되고요. 또 이와 관련된 제가 영상을 업로드를 했었습니다. 제가 어제 업로드를 했었고 그걸 보셨던 분들은 조금 예측을 빨리 하지 않으셨을까? 또 저희 텔레그램 소통방에 계신 기존 구독자분들은 분명 수혜를 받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계속해서 꾸준히 업데이트 받으셔서 앞으로도 준비 잘 하셨으면 좋겠고, 특히나 지금 텔레그램 소통방으로 계속 소통하신 분들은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 인사이트 쉐어해 드리기 전에 저희 구독자 2만 이벤트는 계속해서 진행 중입니다. 저희 채널을 운영한 지 3년차에 접어들었고요. 구독자 2만 이벤트를 드디어 시작하고 많은 분들이 받고 계세요. 혹시나 참여하지 않으신 분들은 저희 텔레그램 소통방을 통해서 간단한 메모로 스타벅스 혹은 아이스 아메리카노 또 혹은 커피라고 간단히 메모 주시면 저희가 스타벅스 커피를 정말 많이 선결제를 해놨어요. 그래서 개인 메시지로 하나씩 싸드려서 저희 구독자분들 커피 꼭 즐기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나 텔레그램 소통방을 참여하지 않으신 분들은 영상 아래에 댓글창에 링크 클릭하시면 쉽게 입장이 가능하시고요. 또 지금 혹시 입장을 하지 않으시고 입장을 원하신 분들은 메모로 간단히 커피 혹은 아이스 아메리카노, 스타벅스라고 링크 클릭하셔서 간단히 메모 남겨주시면 저희 팀에서 안내 도와드리면서 커피도 같이 싸드릴 거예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필요한 차트 인사이트나 또 최신 정보, 또 혹은 투자에 도움이 되실 만한 여러 가지 소식들 또 전략들을 쉐어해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텔레그램 소통방은 저를 포함한 이제 전문가분들께서 실시간으로 자료를 드리고 있고요. 100% 무료니까요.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고 시청하시는 분들은 참여하시고 소통하시면 분명 투자에 도움이 되실 거고 분명 경제적 자유에 가까워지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저희 구독자 2만 이벤트 많이 참여하셔서 커피 꼭 즐기셨으면 좋겠고요. 2만 구독자를 바라보기까지 약 500분도 남지 않았습니다. 그동안의 성원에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텔레그램 소통방 입장과 함께 저희 커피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크립토 콴토에 따르면 XRP의 거래소 유입량이 최근 20억 개에서 단 1,450만 개로 급감한 것으로 나타났어요. 이는 보유자들이 보유 자산을 거래소에 보내지 않고 자산을 오프라인 지갑 등으로 이동시키는 경향이 강해졌음을 의미합니다. 이는 곧 매도 압력의 감소로 이어지고요. 이러한 흐름은 XRP의 장기 하락 추세선 상단 돌파와 맞물려 강한 매수 심리를 반영합니다. 해당 추세선 상단을 넘는 것은 과거에도 상승 추세로 전환되는 주요 지표로 작용했었고요. 이번에도 동일한 기술적 기대가 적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짧게 봤던 일봉 차트인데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면 일일 차트 기준으로 슈퍼 트렌드 지표가 XRP 가격 아래로 이동하면서 기술적으로 매수 신호가 발생했습니다. 이 지표는 추세 전환 시점을 판단하는 도구로 가격이 super trend line에 위치할 경우 강세장을 시사합니다. 예를 들어 2024년 11월 말에도 XRP가 super trend line 상단으로 돌파했을 때 약 50센트에서 시작해 2025년 1월 중순에서는 3불 38센트까지 급등한 전례가 있었습니다. 현재 super trend가 다시 하방에 위치하고 있는 만큼 단기적으로 3달러를 돌파하는데 대형 돌파 가능성 또한 존재하고 있습니다. MACD 지표 역시 강한 상승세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MACD 라인이 시그널 라인을 상회하고 있고요. 그리고 중립선 위에 위치하고 있음으로써 우상향 추세를 확인시켜 줍니다. 이에 더해 상대 강도 지수인 RSI는 61.77 수준으로 과매수 구간은 아니지만 매수 여력이 충분하다는 신호를 보내고 있고요. 또 이는 향후 추가 상승 가능성을 열어둔 상태입니다. 또 마켓 데이터에 따르면 XRP의 미결제 약정인 open interest는 최근 2.21% 감소했고 66.4억으로 축소되었고요. 24시간 거래량도 27.24% 감소해서 57.4억 달러에 머물렀습니다. 미결제 약정이 하락한 것은 파생상품 시장에서 신규 포지션이 줄어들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이는 시장 참여자들의 불확실성 또는 관심 저하를 의미합니다. 특히 롱 포지션에 대한 청산 규모가 지난 24시간 동안 885만 달러에 달한 반면 숏 포지션은 76.2만 달러 수준에 그쳤습니다. 총 961만 달러 규모의 포지션이 변동성은 여전히 높은 상황이고요. 이러한 구조는 단기 상승을 노리는 투자자들에게 조심스러운 접근을 요구합니다. 즉 파생시장에서는 상승세가 정점을 찍고 조정을 받을 가능성 또한 함께 존재하는 셈이고요. 또 이와 관련된 업데이트들은 저희 텔레그램 소통방을 통해서 계속해서 드릴 예정이고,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실시간으로 뭐 진입하는 지점, 또 차트, 또 여러 가지 이런 빠른 소식들을 계속해서 저희 텔레그램 소통방에 저희가 업데이트를 드리고 있어요. 저를 포함한 전문가분들께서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드리고 있고 100% 무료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영상 아래에 댓글창에 링크 클릭하시면 쉽게 입장이 가능하시고요. 저희는 긍정적인 분위기 속에서 좋은 커뮤니티가 형성되어 있으니 부담 없이 입장하셔서 투자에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또 분명 경제적 자유에 가까워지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많은 소통과 참여 기대하고 있겠고요. 또 저희 구독자 이벤트도 커피 적으셔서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제가 요약한 자료들과 제 인사이트들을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제 오늘 영상이 시청자 여러분들의 투자 인사이트에 도움이 되셔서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부자 되셨으면 좋겠고 또 투자에 보탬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희 구독자 2만 달성을 약 500분도 남기지 않고 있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희 텔레그램 소통방도 입장하셔서 옆에 보시는 것처럼 계속해서 정보 받으시고 저희한테 업데이트 받으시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